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거의 시즌이 막바지가 돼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신챔프 세라핀이 PBE 서버에 나왔습니다. 이 챔피언이 서폿으로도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이 챔피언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가지 얘기가 있긴 한데 솔직히 저는 그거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고 챔피언이 이제 나왔잖아요. 결국에는 저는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세라핀이 어떤 챔프인지 먼저 연습 모드 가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세라핀이 여기 있고, 세라핀은 약간 그거 들어야 돼요. 룬을 AP정으로 들어도 되고 mana가 많이 필요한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들어도 되는데 스킬 자체가 쿨이 엄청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가능하면 저는 요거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요거를 들어주고 그 다음에 보조 룬으로는 무난하게 요런 느낌으로다가 가도 되고, 아니면은 약간 룬이 또 많이 변경돼가지고 요것도 좀 지켜봐야 되긴 합니다. 딱 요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들어보자. 일단은 아직 이 챔피언이 연구 단계여가지고 자, 가봅시다. 이게 이제 스킨, 그리고 이게 기본 스킨인데, 야 근데 기본 스킨도 약간 스킨 낀 것 같냐? 신기하네. 자, 약간 요런 느낌으로 시작을 하고 시작부터 패시브가 꽉 차있는 상태입니다. 자, 일단 패시브는 내가 스킬을 3회 이상 시 사용한 다음에 다음 스킬에도 스킬을 한 번 더 쓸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부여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Q는 원래 한 번 나가는데 이런 식으로 두 번이 나가고요. 자, 이 스킬도 자, 요런 식으로다가 두 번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 보면은 약간 이렇게 음표가 날아다니고 요거도 이제 아군에게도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아군에게 스킬을 맞추면은 약간 음표가 있고 적군에게 맞추면 데미지가 들어가는 이런 시스템에서 평타를 때리면은 요런 식으로 파바박 때리는 약간 카이사 Q 같은 느낌으로 때립니다. 봐봐, 지금 보시면 4개씩 차여 있고 개수는 최대 4개로 이렇게 많이 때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Q 스킬. Q 스킬 같은 경우는 약간 코르키 Q 같은 느낌인데 이런 식으로 뿅 날려요. 그리고 가까울수록 더 빨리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이서 쓰면은 확정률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이게 Q가 P 25% 미만일 때는 데미지를 더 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W는 소나 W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범위 안에 있는 아군들에게 패시브와 방어막을 적용해주는 약간 요런 효과가 있고, 그리고 내가 방어막을 가지고 있을 때 이 스킬을 두 번 쓰게 되면은 피가 찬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봐봐, 이런 식으로 초록색이 되면 이 범위 안에 있는 아군들이 또 피해 회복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 스킬은 그냥 이렇게 직선으로 날리는 약간 슬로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둔화가 99%라고 돼 있는데 지리는데? 둔화가 99%면 좀 쩌네. 오. 자, 그리고 이 친구가 만약에 슬로우가 적용돼 있다면은 속박이 돼 있다면은 기절을 주는 그런 효과로 바뀝니다, 이 스킬이. 그래가지고 상황에 따른 너무 사기적인 거일 것 같은데 약간 요런 느낌으로다가 나갑니다.
자, 그리고 궁극기. 궁극기는 이 직선상으로 매혹을 던지는 약간 소나궁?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요런 느낌의 궁극기를 던지는데, 요게 참 신기한 게 뭐냐면은 적을 맞추면은 그쪽의 뒤 범위도 또 늘어나요. 이쪽으로 궁 쓰잖아요? 그럼 여기가 쭉 이렇게 다 날아가는 식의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도주를 상대방이 하고 있다 했을 때 궁극기를 써서 요거를 연달아 맞춰서 상대방이 매혹을 시켜서 이렇게 도주로를 차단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겠죠? 자, 여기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꿀팁이 뭐냐면은 얘는 이렇게 이점멸도 되고 궁점멸도 돼요. 그래가지고 상황 봐가지고 이거를 써도 되겠죠? 아, 근데 이거 좀 사기인 게 궁점멸 되면은 소나도 궁점멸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매우 그건데? 물론 이게 보고 피하기는 크레센도보다 좀 더 쉽긴 한데 모르겠네. 자, 일단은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게임 속으로 들어가서 세라핀을 어떻게 쓰면 좋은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는지 이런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세라핀 스킨 안 낀 거야. 안 낀 건데도 요래. 진짜 뭔가 롤 같지가 않다. 근데 세라핀은 뭔 컨셉이에요? 일단은 지금 PB라서 아이템들도 다 바뀌었죠. 바뀐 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리뷰를 할 거니까는 여러분들 개인팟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레벨에는 이제 Q와 E가 있는데 솔직히 나는 논타겟 스킬을 더 잘 맞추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스킬을 쓰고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바뀌었어요. 보시면은 여기 아래 것들이 이제 신화급 아이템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세라핀이 가야 될 아이템은 요거 아니면은 요거 아니면은 요건가? 아니 이게 걷는 거야? 아니 뭐가 이렇게 도도해? 거기 까딱까딱거리면서 살짝 재수없는데? 아야 견제해서 밀린다 야. 어우 쎄. 1레벨 Q 찍을걸 씨. 야 Q, 야 맞추기 쉽네. Q가 맞추기가 괜찮네. 야, 얘 만화 관리 좀. 아, 얘 그 뭐지? 스킬 괜찮은데? 에? 야, 마무리! 안 돼! 까비. 아, 야, 좀 어렵다. 사기는 아닌 것 같다고요? 아, 근데 이거는 얻어맞아서 그렇지 좋기는 해. 지금 내가 컨트롤 미스가 너무 많이 난다, 야. 같이 가, 같이 가, 동아야, 같이 가! 오케이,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 잡아, 그렇지! 아, 싸워, 싸워! 싸워! 야, 진 1.4에! 야, 자, 얘도 잡아! 야, 얘 잡아! 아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속박! Q! 뻥! 오케이, 죽여! 먹어, 먹어, 그렇지! 나이스! 야, 이거 볼베가 더 사기인데? 야, 이거 밀어야 돼, 이거 밀어야 돼! 도와줘! 아, 도와줘, 도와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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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Q, Q, E!
야, 라인 푸시는 쩐다, 야. 마나 관리도 나쁘지 않고 괜찮은데? 자, 다음 템으로는 이제 신발을 올립시다. 얘는 쿨감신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뭐로 가야 돼 이거? 야, 쿨감신이 뭐냐 이거? 이거 신속이고 이거 쿨감신이네. 아니 근데 얘는 신속신이 필요가 없는데? 이미 날아다니고 있어가지고. 자, 첫 템으로는 신화급 아이템 중에서 이 문 어쩌고저쩌고 요게 이제 싸울 때마다 회복을 주고 뭐 회복기가 되면은, 아 이거에 대한 설명을 좀 읽고 와야 되겠는데 편집자님이 잘 해주실 겁니다. 아니 얘는 걸을 때마다 이렇게 리듬 타는 거야? 아, 춤도 한번 보자. 춤 1번. 얼씨구. 춤 2번. 노래 부르시는데? 아, 내 팬이야? 자, 갑시다. 나이스. 자, 두나 느려지게 만들어 놓고. 에, 못 맞췄네. 야, 어째 근데 킬이 내가 더 많냐? 가장 좋아요 그냥. 아, 마카스 어서오고. 아예 537612도 어서오고. 뭐야 얘? 야, 일로 돌아오는데? 얘 바본가? 아니, 야, 일로 와봐. 매혹이다 이 새끼야. 와, 얘 근데 매혹 범위 너무 넓은데? 아니 여기서 여기가 닿는다고? 너무 긴데? 아, 그리고 아까 전에도 설명했듯이 궁전멸이 됩니다 얘는. 그래서 상황 봐서 궁전멸 써도 돼요. 이게 Q가 소리 소문 없이 데미지 줄 수도 있는 것 같아 의외로. 아, 살짝 숨어가지고 딜교를 한번 맛볼까나? 똥똥. 오야, 딜템을 안 가서 그런지 딜은 그렇게 세진 않는데? 진짜 스킬 셔틀인데? 이제 보니까 얘? 야, 얘 싸우자! 야, W! 가자! 아, 나가! 다 죽여! 죽여! 나가! 야, 씨. 아, 근데 진짜 세긴 해! 스킬도 괜찮고, 범위도 괜찮고, 솔직히 이대로 나오면 안 돼요, 얘는. 이거 진짜 선 넘었어. 이거 너프 좀 하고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아니, 얘가 일단 사기적인 게 뭐냐면은 스킬 범위도 범위고 능력치도 사기고, 물론 도주기가 없는 거는 밸런스가 맞는 것 같고요. 아, 근데 이 챔프 카운터 딱 봐도 나왔어요. 그랩류. 그를 한 번 걸리면은 아무것도 못해. 발버둥 쳐야 돼 지금. 요거 한번 가보자. 아까 전에 문스타 이게 신화급 아이템으로 들었는데 에라이 집 못 가나? <laughs> 어? 자, 일단 요 아이템은
전투 중에 주문 또는 공격으로 챔피언에게 영향을 끼치면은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아군에게.
잘 가라. 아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에! 죽여! 죽여! 젤리씨! 죽여! 아, 너 가자! 야, W가 약간 구원 느낌으로 싹 나오네. 야, 근데 얘 W가 그렇게 좋지가 않은 것 같은데? 맞네. 얘는 이거 별로네. 얘는 이거 말고 약간 소라카나 이런 친구들이 이거 가는 게 나을 것 같고, 슈렐리아 같은 거 올려야겠다. 야, 요거는 내가 템트리에 대한 이해도가 아직 저도 확실한 게 아니어가지고 약간 올바르게 템 가지 못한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W3마에도 힐량이나 보호막량이 안 늘어난다고요? 아, 그래? 그러면 스킬만 해야 되겠는데 어렵다.
아우! 야, 잠깐만, 얘네 왜 이렇게 세? 야, 우리 딜이 없다!
야, 이거 써렌 진짜 안 되겠다. 야, 괜찮아, 잘했어. 일단은 이 챔피언 자체가 메이지 쪽으로 강하다는 거를 톡톡히 알았고, 팀이 못하면은 답이 없다라는, 뭐 나쁘진 않았어요. 그래도 뭐 세라핀이란 챔피언이 요런 챔피언이다 이런 거를 배우게 됐고, 다음 영상에는 아이템 리뷰나 아니면은 이것저것 다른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요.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